히트. 델리온 수평에기. 안녕하세요, 타이탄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10월 13일 목요일입니다. 목요일. 전투낚시로 유명한 험러너죠. 험러너를 타고 갑오징어 낚시를 한번 나가보려고 나왔습니다. 물도 빠른데 대사리 때 한번 얼마나 나오는지 나가볼 거고요. 그리고 협찬받은 델리온 수평에기를 실험을 하려고 나왔습니다. 아마 흑도나 12동파 그쪽으로 갈 것 같은데요. 포인트 도착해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핫바를 먹을 수 있게 핫바도 있네요. 음료수 자리가 넓습니다. 아주 이렇게 다 되어져 있고, 이렇게 쭈꾸럼틀 다 되어져 있습니다. 험러너 이게 신조선인데 제가 한번 탈라고 한번 계속 했었는데 아유 너무 인기가 좋아가지고 자리가 없어요, 자리가. 그래가지고 오늘 자리가 나가지고 타게 됐습니다. 많이 나오면 나오는 대로 더 하고, 안 나오면 안 나오는 데는 더 하고, 완전 전투낚시. 전투낚시 좋아하시는 분들은 군산낚시 프라자를 검색하셔서 홈러너를 콕 찍어서 한 번씩 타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침에 딱 오뎅탕입니다. 12동파하고 흑도 중간 지점입니다. 포인트 도착해서 지금 시작하고 있습니다. 갑오징어 한수, 수심은 한 40m권 나옵니다. 지금 3마리. 야, 로드는 타코스타2, 릴은 테티스 100, 라인은 2호 감겨져 있습니다. 2호. 에기는 델리온 오늘 가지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가지줄 채비 30cm 단차 좋습니다. 한 뼘 단차에 가지줄 30cm. 히트. <laughs> 이 험러너는 전투낚시로 유명합니다. 제가 작은 배 있을 때부터 이 험러너를 알아가지고 큰 배 지금 신조선 이거 할 때 한번 타고 싶어 가지고 지금 탄 겁니다. 완전 전투낚시 좋아하시는 분들은 험러너 이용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 나이스. 아, 이거 짜서 안 나오네. 죽겠네. 여기가 이게 있어가지고 자세가 굉장히 안 좋아요. 이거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챔질을. 여기 낚싯대가 이렇게 다 가지고. 어휴, 허리 아파, 이씨. 방생 너무 작네요. 수심이 한 40m. 와, 너무 깊네요 여기. 맨날 10m 요쪽 저쪽서 놀다가 40m 오니까 팔이 너무 아픕니다. 델리온 수평액인데요. 이게 수평액인데 유인제 있습니다. 유인제가 여기 위에 구멍이 있거든요. 자, 유인제를 넣고, 자, 효과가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델리온 수평액입니다. 히트! 어이구, 크다. 자, 바늘은 카본 바늘인데 되게 날카롭고 강해요. 히트! 유인제가 큰 놈만 골라 무는 것 같습니다. 히트!
그죠? 와, 유인제가 큰 놈만 무네요. 와, 이거 때문에 허리 아파 죽겠네. 히트. 아이고, 허리야. 아이고, 허리야. 예?
유튜브 하세요?
예.
아, 채널이 어떻게 되세요?
예?
채널이 어떻게 되세요?
타이탄 TV요.
예?
타이탄 TV.
아, 타이탄 TV.
예.
어쩐지 잘하시네.
<laughs> 아이고, 아닙니다. 더 잘 잡으시는데.
아니,
타이탄.
타이탄이었어요?
예. <laughs> 예.
그냥 원래 포팅 하시잖아요.
한번 사장님 신조선 한번 탈라고 왔어요.
아,
원래 그 9월달에 쭈꾸미 예약하려 했는데 예약을 못 하겠더라고. 막 꽉꽉 차가지고. 히트. 델리온 수평에기. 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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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동릴 갖고 올걸. 아, 힘드네.
아, 저번에 다른 유튜브
유인제. 히트. 문꾸미네, 문꾸미. <laughs>
안 가나 봐요.
문어인데?
쭈꾸미가 쭈꾸미네.
깜짝 놀랐네. 훅 당겨가지고. <laughs> 뭐예요?
아, 펌 잡는 거예요?
아니 왜 이렇게 빠져요. 계속 감아야지. 우와, 깊네. 한 60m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히트, 어이씨. 히트. 히트. 갑이 잘 잡으시네요.
예?
갑이 잘 잡으셔.
뭐 자리빨이에요.
아, 이게 다 잘 나오는데 뭐 기술이지. 히트. 히트. 자, 유인제 딱 넣고 갑 65마리 델리온 수평애기 유인제 딱 넣고 겁나게 잡았습니다.
자, 고생들 많이 하셨고요. 그 사진 좀 찍게 좀 같이 협조 좀 해주시죠. 고생하셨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항으로 들어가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으로 고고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와, 진짜 너무 깊으니까 막 수심이 40m, 50m, 60m권. 아, 너무 힘들었습니다. 65갑 하고 들어갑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전투낚시 좋아하시는 분들은 험너노 꼭 한번 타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